친구 아들 결혼식에서 딸 부부 이혼시켰습니다. 친구 아들이 결혼한다고 해서 결혼식장에 갔어요. 결혼식은 정말 화려하고 아름다웠죠. 신랑 신부가 행복해 보여서 보기 좋았어요. 친구도 아들의 결혼을 축하하며 즐거워했고요. 식이 끝나고 로비에서 하객들과 인사를 나누고 있었어요. 그런데 우연히 멀리서 익숙한 뒷모습을 봤어요. 사위였어요. 그런데 뭔가 이상했어요. 혼자가 아니더라고요. 젊은 여자와 함께 있었는데 그 여자의 허리에 손을 두르고 있는 거예요. 완전히 연인 사이의 모습이었어요. 처음엔 제 눈을 의심했어요. 설마 했죠. 하지만 더 큰 충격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 저는 몰래 가까이 다가갔어요. 그들이 저를 보지 못한 채 대화하고 있더군요. 여자가 애교 섞인 목소리로 말했어요.
오빠, 언제까지 이렇게 숨어서 만날 거예요?
그때 사위가 한 말에 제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조금만 더 기다려. 아이 때문에 바로 이혼하기 어려워. 시간을 좀 더 줘.
이혼, 제 귀를 의심했어요. 여자가 또 말했어요.
그럼 언제쯤 저랑 공개적으로 만날 수 있어요?
사위가 답했어요.
올해 안에는 정리할게. 약속해.
그 순간 뭔가 확실히 깨달았습니다. 사위가 불륜을 저지르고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 딸과 이혼까지 계획하고 있었던 거예요. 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어서 그들 앞으로 직접 다가갔어요. 단호하게 말했어요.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사위는 완전히 당황하며 말했어요.
어머님? 이건 오해예요. 회사 후배예요.
하지만 저는 냉정하게 말했어요.
방금 대화 다 들었다.
여자는 황급히 도망가고 사위는 변명했어요.
정말 오해세요. 그냥 친한 후배일 뿐이에요.
하지만 저는 말했어요.
이혼 얘기까지 들었는데 무슨 오해야? 더 이상 변명하지 마.
집에 돌아와서 딸에게 모든 것을 말했어요. 딸은 처음엔 믿지 않으려 했지만 사위가 결국 모든 걸 인정했어요. 1년간 불륜 관계를 유지해왔고 이혼을 계획하고 있었다고요. 딸이 울면서 말했어요.
엄마, 나는 정말 몰랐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저는 딸을 안아주며 말했어요.
이혼해. 그런 사람과 평생 살 수 없어.
지금 딸은 손자와 함께 친정에서 새 출발을 하고 있어요. 힘들지만 당당하게 살고 있죠. 불륜은 절대 용서할 수 없는 배신이라고 생각해요. 가족을 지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자존심을 지키는 것도 중요하죠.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요? 댓글로 알려주세요.